자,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시골에서 생활하고 있는 시골 남자 환이 환이 인사드립니다. 아, 저도 이제 포도 이제 수확을 다 마무리했고, 이제 또 내년을 위해서 어, 포도 이제 사후 관리를 해야 되는데, 저만의 사후 관리 방법과 그리고 뭐 통계적으로 알고 있는 그런 어, 사후 관리 방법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한번 또 얘기를 나누고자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제 포도나무를 보면서 그리고 제만의 어, 경험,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한번 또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무를 보면서 저랑 같이 얘기 한번 나눠 보시겠습니다. 자, 저희 포도 농장입니다. 저희 포도 농장은 이렇게 포도 수확이 끝나자마자 어, 저는 윗 가전정이라고 하죠. 어, 가전정을 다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가전정을 빨리 하는 이유는 일단은 웃자람 현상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전에 사전에 그냥 나무를 가전정을 빨리 해버립니다. 왜? 그래야지 그, 그 끝에서 또 나무가 커져 나가지 않고 영양분을 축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싹 다 가정을 해봅니다. 이 부분이 뭐 많은 사람들이 잘못됐다고 얘기하는데 저는 그렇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제 경험을 통해서. 제 말이 백 퍼센트 맞다고는 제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그 나무를 기르고 어, 통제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제, 저는 제 경험을 통해서 어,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제, 마, 제 말을 백 퍼센트 신뢰하지는 말아 주십시오. 자기만의 이 농업 방법을 터득해야 되기 때문에 제 말이 맞는 건 절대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일단 저의 노하우, 경험, 제가 뭐 포도 농장을 한 십오 년, 십오 년 이상은 했기 때문에 저도 알 만큼 안다고 생각하는데, 일단 제가 빨리 위에 가정정 합니다. 뭐 많은 분들 하는 얘기가 어, 밑전지를 빨리 하게 되면 어, 뭐 동화작용이 많이 일어나지 않아, 않아서 영양분 축적이 더 늦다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그 반대로 생각합니다. 왜냐면 나무 길이가 길면, 그리고 위에 윗자람 현상이 일어나면 당연히 나무가 더 커가기 위해서 그쪽으로 숯의 힘으로 물리기 때문에 그 줄기의 힘, 줄기의 모든 영양분들이 끝으로 가기 때문에 저는 빨리 잘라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열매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잎사귀가 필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가전정을 포도 수확이 끝나면 일단 빨리, 최대한 빨리 마무리합니다. 이게 첫 번째 어, 사후 관리 위한 노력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무조건 포도 수확이 끝나면 윗 가전정을 바로 다 해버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포도 수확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 내년 봄에, 봄을 위하고 동, 그, 겨울을 나야 하기 때문에 영양분이 당연히 필요합니다. 어느 정도의 영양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감사 비료를 하죠. 모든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 포도를 많이 줬기 때문에 또 이렇게 감사 비료를 그냥 다 뿌려줍니다. 이렇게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제가 저는 이제 벌써 감사 비료를 다 뿌려놨습니다. 벌써 지금 시월 말인데 저는 포도 수확 끝나고 윗전지 다 끝내놓고 바로 감사 비료 뿌렸습니다. 보통 이제 감사 비료 뿌릴 때 복합, 그리고 엔케이 비료, 그리고 뭐 올해는 저도 이제 뿌리 좋은 이런 뭐 한농에서 나온 뿌리 좋은 요 상품을 한번 뿌려봤는데 요, 요 비료를 한번 뿌려봤습니다. 왜냐면 뿌리가 튼튼해야지만이 어, 영양분을 또 밑에서 가득 저장도 하고 어, 봄에 또 수세 힘이 좋아질 것 같아서 올해는, 옛날에는 제가 복합과 엔케이를 많이 뿌렸었는데 올해는 한번 뿌리 좋은 요, 요, 요 이제 비료를 한번 뿌려봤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이제 이렇게 감사비료를 뿌려줘야 됩니다. 제가 감사비료를 뿌리고 안 뿌리고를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 어, 확실히 차이가 나더라고요. 뭐 포도밭에 이제 처음에 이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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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영양분이 많이 있으면 굳이 감사비료를 뿌리지 않아도 되는데, 저는 이제 그 제가 한, 한 경험을 한번 해보니까 가을에 감사비료를 뿌리지 않으니까 봄에 좀 이게 뭐라고 할까, 수세의 힘이 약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해마다 뿌리지는 않고 이 년에 한 번씩 저는 좀 한 해 빼먹고 이렇게 한 번씩 뿌려주고 있습니다. 보통 일 년에 한 번씩 계속 대부분 다 뿌려주는 분들도 있고, 뭐 자기만의 이제 생각을 가지고 이 년에 한 번 뿌리든 일 년에 한 번 뿌리든 마무리하든 그건 다 자, 농부의 마음입니다. 저는 일단은 수세가 너무 떨어진다 했을 경우에 어, 일단은 무조건 감사비를 뿌려줍니다. 작년에 비해 올해 수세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저는 이제 감사비를 일단 전체적으로 다 뿌렸습니다. 삼백 평 기준 저거, 이, 저게 이십 킬로그램인데, 어, 한 포하고 좀 더 뿌렸습니다. 좀 더, 좀, 한 포하고 한, 한 포 이십 킬로그램 뿌리고 한 오 킬로그램 정도를 더 뿌려줬습니다. 어, 그렇게 저는 뿌렸고, 그 다음 중요한 게 이제 바로 물 관리겠죠, 물. 저는 지금 또 이제 물을 열심히 주고 있습니다. 보면 여기 지금 완전 포도밭에 물이 완전 흥건합니다. 이렇게 스프링클러를 통해서 이렇게 보면 물이 이제 어마어마하게 지금 전체적으로 많이 뿌려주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감사 비료를 뿌렸기 때문에 이제 감사 비료, 비료가 또 녹, 녹아야 되고, 녹, 녹고 난 다음에 뿌리로 흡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인위적으로 물을 많이, 물을 많이 주면서 포도밭에 물을 많이 주면서 이렇게 감사 비료가 빨리 뿌리 끝으로 흡수될 수 있도록 비료를 뿌려줬습니다. 그 비료 뿌려주고 물을 안 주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면 물을 줘야지만이 감사 비료가 녹고, 그리고 포도 뿌리에서 빨아당기면서 영양분을 저장을 하기 때문에 무조건 물을 많이 줘야 합니다. 아, 저는, 어, 이게 또 그 동해하고도 정말 연관이 많은 게 물인데, 왜냐면 물을 상당히 일단은 땅이 얼기 전까지 포도밭에 물을 상당히 많이 줘, 줘야 됩니다. 왜냐면 이게 겨울에 포도나무가 죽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토양이 건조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포도나무가 동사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보통 추워서 죽는다는 게 아니라 포도, 포, 그 포도밭에 땅이 너무 건조해지기 때문에, 어, 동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포도밭에 땅이 얼기 전까지 물을 정말로 수시로 이렇게 많이 지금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밭에 보면 저는 물 관리를 정말 잘해주기 때문에, 어, 이 포도밭에 포도나무가 죽은 그루가 한 그루도 없습니다. 지금까지 포도나무가 다 한 그루도 안 죽고 다 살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어, 포도 이제 그 수확 끝나고 나면 추 관리를 첫 번째 이제 윗전지를 한번 다 하고, 그 다음에 감사비를 뿌려 주시고, 그 다음에 수분 공급을 확실히 해 주시게 되면, 어, 내년에 포도 수세도, 어, 좋고, 그리고 포도나무가 동해로 죽지 않기 때문에, 어, 수분 공급을 진짜 잘 해줘서 이제 땅을 그냥 얼게 해서 그냥 뿌리가 살아 있, 있도록, 어, 건조를 방지하기 위해서 무조건 물을 많이 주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이제 어, 추후 관리를 이렇게 합니다. 어, 추후 관리 방법이 여러 가지 있겠지만 일단 저는 이렇게 한다는 거 여러분들과 한번 공유합니다. 그리고 이제 비료를 주고 난 다음에 뭐 이제 겨울철에 이제 어, 퇴비를 많이 넣어주면 좋겠죠. 당연히 이제 그 숙성이 잘 된, 어, 소똥이라고 하죠. 소거름을 좀 이렇게 많이 좀 넣어주시면, 어, 겨울에 그 상당히 좋습니다. 왜냐면 그게 이제 또 이제 발효도 되고 뿌리 밑으로 이제, 어, 이제 저다 뿌리 밑으로 내려갔다가 영양물을 이제 축적했다가 봄에 이제 그 기운을 받고 또, 어, 포도 순에 되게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어, 나중에 또 시간 되고 하면 이 가을 거름도 주고, 어, 이제 포도 겨울에 이제 소똥을 많이, 퇴비를 많이 넣어주시면 상당히 좋습니다. 십이월 전에 무조건 해주시면 참 정말 좋고 빨리빨리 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들, 어, 추후 관리 잘 해주시고 우린 또 내년을 위해서 또 달려가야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어, 포도나무 이제 단풍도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보면 이렇게 또 단풍이 다 이쁘게 밑에서부터 이제 하나하나 들면서 올라가겠죠. 자, 겨울이 다가오고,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건강에 유념하시고, 어, 관리 잘 하시고 내년을 같이 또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